종북 종북 지랄 염병들. 종북이 뭔 줄 알아요? 북한에다가 돈 봉투 주면서 천안함을 남쪽이 볼 때는 북한이 그런 것처럼 보이고 북한이 볼 때는 안 그런 것처럼 해달라. 정확히 얘기하면 남쪽에서 볼 땐 사과처럼 보이고 북쪽에서 볼 때는 사과가 아닌 걸로 어떻게 한마디 해주면 안 되겠냐 이러면서 돈 봉투 줬다가 그걸로 개망신 당한 거, 그런 걸 종북이라고 그러는 거야. 아! 하여간 지랄 염병들. 선거 때만 되면 종북 종북 북한 북한. 아니 말이에요. 이놈의 새끼들이 그냥 나는 얘네들 다 신고해야 된다고 봐. 북한에 대해서 어찌나 막 우상화를 하는지. 북한은 못하는 게 없어. 오죽하면 임마 북한에서는 그 갈매기한텐가 뭐 저기 뭐야 헬멧 씌워가지고 미사일 나르는 훈련시킨다고. 어? 아니 그건 이명박 정부에서 바라보는 북한은 옥수수로 수류탄을 만드시고 그 수준이라니까. 아이 썩을 놈의 새끼들 그냥 북한에 대해서 그냥 북한은 못하는 게 없어. 뭐든지 북한이 그랬대. 농협은 인터넷도 안 된다는데, 어? 막 가서 해킹하고. 그 다음에 뭐, 그 정부 기관이 전부 다 또 해킹을 당했는데, 그게 또 북한이 그랬대. 어떻게 알았냐? 근데 북한은 인터넷이 안 돼갖고, 그 중국의 IP 두 개인가를 빌려 쓴다며 몇 개를. 그 북한에서 그 빌려 쓰는 IP, 그걸로 해킹을 했대. 근데 2년 뒤에 또 북한이 그 IP로 또 해킹을 했대. 그걸 정부에서 발표를 했어. 연병, 야, 어떤 해커가 2년 전 IP로 또 해킹을 하냐? 또 어떤 들떨어진 이 그 사이버 보안 업체에서 2년 전에 같은 IP를 해킹당했는데 2년 전에 당한 IP를 또 해킹을 당하냐? 그게 말이 되냐? 오죽하면 인터넷 보안 업체에서 개 쪽팔려갖고, 어? 앞으로 우린 해외에 취직도 안 된다. 그러고 앉아있겠어. 북한은 못하는 게 없어. 하여간, 아니, 그러니까 북한이 언제부터 IT 강국이었냐고. 하여간 제발 좀, 내가 볼 때는 이명박 정부가 새누리당이 종북 세력이야. 북한을 어찌나 추종을 하고 북한은 모두 전지전능해. 너네가 혹시 섬기는 신이 북한 신이냐? 어? 니네 말대로라면 북한은 너무나 전지전능해. 어, 이놈 새끼들. 진짜 종북 세력이야, 이 썩을 놈 새끼들이. 그러면서, 어? 술 취해가지고, 탈북 대학생이랑 말다툼한 거. 그걸 가지고 별의별 지랄 연병. 하여간 지네 의원이 술 처먹고 음주운전한 거는 반나절도 안 가서 훌딱 덮어버리고, 어? 그 민주당 의원이 술 먹고 탈북 대학생이랑 말다툼 몇 번 한 거는 하루 종일 뉴스로 도배를 해. 아이고, 지랄 연병. 야, 니들 술 먹고 실수한 거 가지고 나오라면 새끼들아, 어?
좌우지간 재수 강간미수범부터 어떻게 처리를 좀 해봐. 오죽하면 대통령 친형이 우리 동생은 뼛속까지 친일 칩니다. 그리고 발표를 했겠어. 어? 오죽하면 대통령하고 피가 섞인 그 친형이 그걸 까발려. 진짜 우리나라의 종편이 아니라 저것들은 종북방송이야. 와, 그냥 북한 군인은, 무엇보다 세상에 조선일보면 대한민국에서 그 발행률 1위 신문 아니야. 거기서 세상에 인간 어뢰, 오토바이, 뭐예요? 이게 무슨 뭐 폭주족도 아니고 어뢰 앞대가리 딱 세우고 그냥, 헬멧 딱 쓰고 그냥 다리 쫙 붙여가지고 오빠 달려! 막 뒤에 언니가 막 안 흔들어? 어? 그리고 와가지고 막 그걸로 쏘고 갔다고 지랄 연병. 내 그거 생각하면 진짜 쪽팔렸고. 내가 대통령 7명 중에, 어? 러시아 예비군한테 한국 해군 밥통이란 소리 진짜 처음 들었어. 나 오빠 달려! 어뢰 달려! 빵! 그러면 또 데일리 시리즈는 한술 더 떠요. 북한은 레이저 무기를 가지고 저 진도 앞바다에 헬기를 조준해갖고 공격했다고 지랄들. 아유. 응? 연합뉴스에서는 뭐 GP 피격 사건. 그럼 2km 바깥에서 총을 쏴가지고 그게 그 요만한 창문으로 뚫고 들어가서 총알이 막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맞추냐? 어? 북한은 그냥 못하는 게 없어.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어? 오늘도 30년 전 간첩 그거 뭐 개뻥이라고 뉴스에 나오더만 아직까지도 종북 간첩. 지네가 진짜 종북 간첩 임시롱. 북한을 어찌나 찬양하는지. 이거 일본에서 그랬잖아요. 남한의 발표대로라면 북한의 잠수함 전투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내가 대통령 7번째 중에 일본이 북한 군대가 80년대 이후로 우리한테 쪽도 못 쓰는 북한군이 남한의 발표대로라면 북한의 잠수함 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아니 그러니까 200톤인지 300톤인지 트랜스포머 잠수함이 5,000톤이나 쏠 수 있는 어뢰를 불도 안, 전기도 안 켜고 와가지고 막 돌면서 와갖고 한 방에 빵! 그걸 믿으라고. 아유.
내가 이 얘기를 하면, 이게 뉴스에 나온 거를 내가 그대로 재현한 거야. 뭐 하나 덧붙인 것도 없이 재현한 거야. 뉴스 봐봐. 그 저기 군산 앞바다로 왔다. 그 저기 엔진을 끄고 헬기를 타고 내려왔다. 어? 그 뉴스에 다 나온 내용이야. 싹 섞어가지고 재현하면 이렇게 돼. 그럼 또 꼭 그런 얘기를 하지. 49명의 장병들의 희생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웃기지 마라. 그 49명 왜 죽었는지 알아? 좌초됐을 때 가만히 있었으면 안 죽었어. 기어이 배를 빼가지고 깊은 데 와갖고 침수시켜 죽인 거 아니야. 자, 더 웃긴 게 뭔 줄 알아? 가장 웃긴 거는 정부 발표대로라면 북한군한테 공격받아서 자기 장병 49명을 죽음으로 이끈 함장. 자, 제대로 정신 박힌 나라라면 그 함장을 어떻게 할까요? 처벌하겠죠? 훈장 줬잖아, 이명박이. 북한군한테, 22척의 함선이 떠있는 상황에서, 그 트랜스포머 잠수함한테 어뢰 맞은, 그래가지고 장병 49명이 죽은 그 천안함 함장한테 그 저기 훈장 줬어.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어? 하여간 내가 진짜 쪽팔려가지고 진짜 이 나라 국민이란 얘기를 할 수가 없어. 밖에 나가면 이제 你好吗 이러고 다녀야 돼. 어? こんにちは 이러고. 한국 사람을 쪽팔려가지고 내가 진짜. 여러분, 영국 해군, 일본 해군이 이순신 장군의 1590년대 전법을 가르친답디다. 최고의 해전이라고. 그런 대한민국 해군을 세상에 러시아 예비군한테 밥통소리를 듣게 만들어? 그래놓고 가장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천안함 6.2 지방선거 끝난 다음에 이제 진실을 가려보자 그랬더니 한나라당 당시 당대표가 이제 덮고 넘어가지. 왜 덮어? 진실을 밝혀야지 왜 덮어? 종북 세력 놈 새끼들. 어디다 대고 누구더러 종북이야?
지들은 술 처먹고 별의별 짓을 다 하고 말이야. 술집, 아니, 이거 뭐야, 술 처먹고서는 여기자를 막 주물러가지고서는 왜 그랬냐 했더니 사장인 줄 알았다. 야, 술집 사장은 막 술 먹고 주물러도 되냐? 어? 지네들 술 처먹고 저지른 죄는, 아니, 우리 다 봤잖아, 작년에. 어? 술 처먹고 토론회 나와가지고 술 주정한 거. 지네들 술 처먹고 저지른 거는 바다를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다 기록할 수가 없어. 그 임수경이가 술 먹고 그 탈북 대학생이랑 말싸움 몇 마디 한 걸 가지고 국가관이 어떻고 무슨 근본이 잘못됐고 지랄 염병. 하여간 내가 조용조용히 하려고 해도 그냥 참을 수가 없어. 천안함 문제 전부 다 틀렸어요. 어디서 문제가 나왔는데. 어디서 문제가 나왔는데 다 틀렸어. 해군에 대해서 모르면? 야, 이거는 천안함 사건 당시에 해군 장교 출신들, 해경, 이런 사람들하고 전화 통화하면서 다 밝혀진 얘기야. 어? 당시에 천안함 사건 때 해경, 그때 구조 작업에 나갔던 해경이 법원에서 그 증언한 내용이야. 해군에 대해서 모르긴 너보다 임마 내가 알아도 많이 알아 임마. 나는 이게 지금 군사 전문가한테 이거 자문을 구한 거야. 어디서 개소리야. 어. 꼭 군대 안 간, 서울 간 놈하고 안 간 놈하고 싸우면 안 간 놈이 이겨. 어. 임마, 네가 내가 여자니까 군대에 대해서 잘 모를 거라고 그러는 모양인데, 내가 옛날에 인생 상담할 때 군 하사관이 나한테 전화해서 인생 상담했어. 어? 군 부사관이 전화해가지고 그 소대장하고 소대원 사이에 문제가 있다라고 그 인생 상담하는 바람에 그거 내가 여자라 군대는 못 가봤다. 군대 가고 싶었는데 뚱뚱해서 못 갔다. 야, 그거 감안하고 들어라. 그리고 그거 상담했더니 그 다음날 소문 다 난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망치 부인은 예비역이었다. 임마 내가 안 가봤어도 군대 얘기 니들보다 더 알아. 그때 그 상담 보신 분, 망치 부인이 그 부사관하고 인생 상담하는 거 보신 분. 그때 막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니야. 망치 부인 진짜 군대 안 가본 거 확실하냐. 그게 몇 년도였어? 2010년도였나? 자, 하여간 이 종북으로 이번 선거 치르려는 이런 정말 30년 전 전술로 이명박이 지난 4년 동안 한 일이 뭐죠? 우리나라 정치를 30년을 딱 되돌렸어요.
30년을 딱 되돌리니까 누가 설쳐요? 30년 전 나라를 주물르던 박정희의 퍼스트레이디 박근혜가 설치고 다녀. 나는 박정희의 독재 그 마지막 5년이 제일 심각했잖아. 박정희의 독재 마지막 5년을 박근혜가 함께했다는 사실이 무엇보다 두려워요. 여러분 안 그래요? 박근혜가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5년이나 했어요. 박정희의 최고, 그러니까는 18년 독재 정치 중에 5년 동안을 박근혜가 함께한 거야. 그래서 지금 박근혜의 친박 프레임이 그렇게 무섭게 짜여진 거예요. 아니 생각해봐. 지금 민주당에서는 친노가 뭐 이렇게 나섰다 해가지고 막 들고 일어나갖고 하다못해 김한길을 들고 설치고 있는 이런 와중에 지금 새누리당은요, 지명직 최고위원 9명 중에 8명이 친박이야. 독재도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어요. 어떻게 한 사람의, 이게 옛날에 당 대표 체제에서나 가능한 일이야. 어? 왜 1인 독재 체제 그때나 가능한 일이라고. 9명 지명직 최고위원 중에 8명이 친박이야. 지금 당도 국회도, 응? 원내대표도, 그다음에 당 최고위원회도, 지역위원장들도 다 친박이잖아. 친박 아니면 죽는 분위기야. 이거 지네 아버지한테 배운 거죠. 이 박근혜의 정치는 고스란히 그 박정희의 유신 독재, 그걸 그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정말 이 무서운 독재 매뉴얼이야. 이건 독재 매뉴얼이에요. 자기 아버지의 독재를 5년 동안 가장 측근, 가장 옆에서 지켜본 사람이 박근혜야. 뭘 보고 배웠겠어. 지금 그대로 하고 있는 거잖아. 내 천안함 이야기를, 내 2011년, 12년 거의 안 했죠. 내 천안함 이야기를 거의 안 했더니 사람들이 이 진실을 많이 몰랐던 모양이야. 그래 내가 이번에 이 종북 이야기만 안 했으면 내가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거 하고 하는 거예요. 또 이 간첩단 사건, 그 코믹 간첩단 사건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야. 어? 2008년 간첩단 사건 뭐예요? 뭐 미녀 여간첩, 군 수뇌부와 내연의 관계 맺고, 어? 군사 기밀 빼돌려. 난리가 났어. 와, 누구냐? 마타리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왔는데 사진 좀 보자. 그래서 사진 보더니 네티즌 댓글 1위 미녀래매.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그 싸이에 올려놓은 결혼 사진을 딱 갖다 풀었어. 근데 뽀사패서 이래? 네티즌 댓글 두 마디로 그 다음에 여간첩 원정화 사건으로 제목이 바뀌었어. 어?
그러더니만 그 다음에는 교수 간첩 사건. 우와, 그래가지고 또 막 난리가 난 거 아니야. 학계에 숨어든 검은 뿌리, 뭐 검은 손길. 근데 그 교수가 경찰대 교수래. 그 간첩이 경찰을 가르친 거야? 그래서 교수 간첩 사건을 조용히 덮이고 말았던 것이었다. 2010년 간첩 사건. 황장엽 목을 따러 합시다. 혹독한 훈련을 거쳐 6년 동안 준비한 간첩 둘이 와가지고 대면 질문해서 줄줄이 다 불었다고. 덤앤더머도 아니고, 어? 2010년 황장엽 목 따러 합시다. 6년 동안 호된 훈련을 받고 남한 사정을 꿰뚫는 훈련을 받고 나서 정부에서 질문하는데 줄줄이 다 불었어. 그게 그 2010년 간첩 사건이야. 그 다음에 가장 결정적 사건은 그 다음에 이제 황장엽이가 목욕탕에서 죽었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국립묘지에 묻네 마네 난리가 나고 이제 묻었어, 좌우지간. 그리고 묻고 나서 몇 달 지났는데 황장엽 목을 따러 또 왔잖아. <laughs> 죽었는데 뭐 <coughs> 아니 이미 죽어가지고 파 묻었는데 목을 어떻게 따? 부관참시야? 어? 아니, 그러니까 그때 이제 목을 따러 왔다고 그래도 대충 어떻게 다른 말로, 어? 나만 요인 암살. 나 같으면 이렇게 둘러서 표현할 거야. 그걸 또 줄줄이 받았어가지고 황장엽 목을 따러 왔다. 아니 죽어갖고 묻었잖아 몇 달 전에. 근데 어떻게 또 목을 따? 어? 그리고 이번에 또 이제 무슨 저기 공작원이 잡혔다고. 그것도 또 정부에서 질문하니까 불었어. 자기가 공작 훈련 받았다고. 아니 요즘은 간첩이 달라졌어요. 정부에서 묻기만 하면 다 가르쳐줘요. 어? 아니 혹독한 훈련 받고 왜 그렇게 줄줄이 잘 불어? 어? 아유 내가 진짜. 그래놓고 종북 종북. 어. 내가 또 그 얘기할게. 그 왜 그 저기 뭐야 무슨 뉴라이트 단체들이 그 저기 뭐예요 풍선에다가 달러하고 뭐 생필품하고 넣어가지고 그 저기 북한으로 날려보낸다고. 그거 알지? 그거 날려보낸다고 쌩 난리가 났잖아. 근데 그게 어디서 날려보내는 건지 알아? 이쪽 민통선 바깥에서 날려. 그러면 그 여기서 날린 풍선 어디 떨어진 줄 알아? 비무장지대에 떨어져. 거기 그 고라니들만 다니는데 그럼 삐라 읽고 고라니 뭐 교육하니? 어? 고라니 정신교육하는 거야? 그 저 고라니들이 달러 맞고 그거 저기 변비 걸려가지고 죽어.
그 미친 짓거리지, 그거 참 내가, 어? 왜 그 짓거리 하냐 했더니 그 짓거리 해야지, 그거 정부에서 지원금 받는데. 아유, 종북 고라니 만드는 거야? 고라니 사상교육을 하는 거야? 이제 고라니들이 막 그 삐라 읽고 막 변신을 해가지고 북한의 철망을 넘어가가지고 북한군 물어 죽이냐? 고라니가 육식이었어? 어. 아이, 남한 쪽 비무장지대에다가 그 풍선, 그걸 저 철조망도 못 넘어가서 터지더만. 그 미친 짓거리 하느라고. 아유, 웃겨 죽겠어요. 이제 그만해주세요. 아니, 내가 뭘 웃겼어. 이게 뉴스에 다 나온 일이야. 이게 무슨, 내가 개그 콘서트, 없었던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뉴스에 나온 일이야, 뉴스에. 이명박 정부 들어서서, 뉴스가 젤로 재밌어. 특히 이 이명박의 북한 관련 뉴스가 젤로 재밌어. 웃다가 뒤진다니까? 오죽하면 국민이 이명박이는 안 해본 게 없고, 박근혜는 해본 게 없고, 언론은 말하는 게 없고, 그 다음에 그 뭐예요? 북한은 못하는 게 없고, 국민은 모르는 게 없다. 뉴스 나온 건데 왜 이렇게 웃김? 그러니까 말이야. 웃음을 <laughs> 참다가 땀이 줄줄 정신이 없는 중. 그렇게 웃겨? 그 뉴스를 말이에요. 뉴스를 심각하게 보면 되게 우울한데.